귀를 물 안 들어가게 막고, 그 다음에 손을 깨끗이 닦은 다음에 목욕시키시는 분은 눈은 우리가 서로 교차 감염이 있어요. 그래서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아유, 잘하네 우리 반장. 응, 안에서 밖으로. 자, 얼굴은 사모님이 편하신 대로. 자, 이렇게 해서 닦아주시고, 그 다음 횡구 마찬가지 똑같아요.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먹지 마.
<laughs> 자, 이렇게. 오, 잘하네. 반장이라서 그래. 자, 얼굴은 우리가 한 달 동안 신생아 시기에는 얼굴에는 아무것도 안 해요. 바스도 안 하고 물세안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물로만 닦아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이제 머리. 자, 머리는 보시면은 바스를 좀 쓸 거예요. 자, 머리를 감길 때는 우리가 대천문, 소천문이 아직 안 닫힌 상태예요. 그래서 손톱으로 자극을 주시면 안 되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아유, 잘하네. 응? 우리 쌤들이 소율이 이름 이쁘다고 그냥.
아, 진짜요?
<laughs> 이름 이쁘대. 누가 지었어? 이름 이쁘게 지었네, 우리 소율이. 응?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응. 자, 우리가 머리는 바람 이런 걸로는 말리시면 안 돼요. 애기들은 항상 바람을 멀리 해야 되니까. 자, 수건을 한 두 장 준비하셔가지고 머리는 충분히 닦아주셔야 돼요.
음,
지금은 머리숱이 별로 없지만 나중에 머리숱 많을 때 안 닦고 놔두면 감기 걸리잖아요. 그죠?
네, 네.
이렇게 닦아주시고. 오, 잘하네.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